왜 하필 레몬에이지야? 네? 아니, 그... 먹고 싶다며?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아... 좋아해요 그리고 그거밖에 못 먹어요 왜? 글쎄요... 나 같아서 그런가? 음, 입에서 한 달. 돈은 별거라고요? 그게 한 10살 때였나? 왜? 응. 왜? 응. 하지만 나 사랑받고 싶어서 기꺼이 레몬이 되기로 해줘. 레모네이레모네이 나를 짠레모네이레모네이레모네이 나를 다잃레모네이 그래서 그런가? 레모네이드는 마셔도 토를 안 해요 아니 엄청나 보면 제 몸에 막피 내실 레모네이드가 흐르면 어떡하지 말겠다니까요. 너저 너 뒤에 안 가봤지? 거기 레몬 나무가 있어. 어, 레몬 나무? 어그 마마랑 나도 레몬 좋아하거든. 아무튼 오? 거기 열매가 엄청 많이 열려. 와 축하드려요. 어, 아니 그게 아니라. 네가 레몬이면 나도 레몬이라고 나도 가끔 검인 내가 엄청 싫으니까. 아무튼 이 세상엔 레몬이 엄청 많다고 이런 거지. 지금 저 위로해 주시는 거. 그대로 사랑받지 못해도 그냥 그대로 나도 너 어때 레몬이든 참음이든 뭐가 하여튼 상관없어.

같이 했잖아. 나중에 그 마들렌 만들어줄게. 레몬 맛으로. 어, 마마도 내가 만든 마들렌 엄청 좋아해. 고마워요.